교과 선생님들이 계실 텐데 그 선생님들 그 안에서 보통 교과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일지 좀 항상 고민을 하고 있으면서 제가 이제 담당이 수학과입니다. 그래서 수학과를 기반으로 실제 보통 교과를 어떻게 각각의 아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지 한번 전달했고요. 뭐 다른 보통 교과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 내용을 믹싱해서 연계한다면 각각 교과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왔습니다. 저는 일단 총 세 가지 꼭지로 좀 진행하고자 합니다. 차시로는 제가 7차시라고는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거는 각 학교의 사정, 상황에 따라서 조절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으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먼저 실제로 사례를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설정했습니다. 에듀테크를 활용한 보통교과 수업 사례라고 해서요. 첫 번째는 보통교과에서 학습을 배울 수 있는 명제라고 하는 부분을 논리회로 연계라고 하는 전기 부분으로 연계 지었고요. 그다음에 함수와 제어 시스템 연계라고 하는 주제를 잡고 행렬과 프로그래밍 구조라는 연계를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제 근무하고 있는 학교의 전공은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단일 전공입니다. 이 안에서는 이제 실제로 전기와 기계, 그다음에 정보에 대한 내용을 믹싱해서 배우는 융합 형태의 과목입니다. 2022 개정교육과정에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과목이라 봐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에 따라서 수학을 각각의 뭐 전기의 형태, 정보의 형태 등등 교과의 그 형태에 맞게 제공을 하는 모습으로 제가 설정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첫 번째 에듀테크를 활용한 보통 교과 수업 사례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명제와 논리회로 연계라고 하는 부분을 좀 연결 지으려고 연계를 지어서 좀 설명을 드립니다. 수업 흐름은 앞서 보여드리는 대로 명제의 기초학습에 대해서 학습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실제 공학에서 전기 계열에서 논리사고 구조 간의 연계성을 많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 아래 있는 대로 생성형 AI를 활용한 명제 개념 탐색 및 논리회로의 구조적 유사성의 이유인 변환 연습, 이거를 실제로 틴커캐드를 이용해서요, 명제에 대한 개념을 실제로 구현해보는 작업을 바탕으로 명제 실습을 진행을 하고, 이어서 프로젝트 형태의 학생들에게 발표를 진행하는 모습으로 연계를 해보는 걸로 잡았습니다. 이때 첫 번째 요 명제 개념과 공학에서의 논리구조 이해를 처음부터 아이들한테 유사에 연결이 되어 있어 이런 내용을 했을 때 아이들 실제로 다가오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 어떻게 구현하는지 아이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그런 방법, 특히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요 수학 교과가 1학년 때 편성이 돼 있다 보니 1학년 때 많이 하는 아두이노, 그다음에 그런 계열의 피지컬 컴퓨팅을 연계시켜서 제가 많이 접근을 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실제 아두이노를 사용하기 전에 온라인상에서 충분히 그것을 실습할 수 있는 틴커캐드를 바탕으로 주어진 내용을 같이 연계시켜서 진행하고요. 앞서 보이는 대로 하나의 여러 가지 예시, 뭐 저는 이런 영상을 사용하긴 하였지만 꼭 이 영상이 아니더라도 실제로 수업에 연관된 영상을 제시하면서 보여주면 충분할 것 같고, 이 내용을 후에 밑에 써 있는 대로 명제 정의 및 진리값, 그 다음에 대우 개념 등 명제 관련의 기초 개념 정리를 하면서 가장 처음에 명제 개념과 공학에서 어떻게 접목이 가능한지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아이들에게 명제에 대해서 제시를 했을 때 명제라는 개념 자체는 교과서에서 굉장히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인 상황을 많이 제시하고 보여주어야 학생들이 실제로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 수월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땐 여러 가지 자료를 한 번에 많이 생성할 수 있는 생성형 AI, 뭐 대부분이 챗GPT를 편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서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명제의 논리적 오류 탐색이라고 하는 부분, 실제 뭐 사례를, 아이들 하는 사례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누구든지 실제 명제라고 하는 부분, 논리적으로 참 거짓을 판단하는 부분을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좀 제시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전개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실제 참인 것도 있고 거짓인 것도 판별했을 겁니다. 그 내용을 바탕으로 주어진 거짓이면은 그 거짓이 될 수 있는 내용에 있어서 수정, 그 다음에 다른 내용의 오류 탐색 등의 내용을 이어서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같이 내용을 잡아보았고요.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요거는 저희 학교에서 제가 조금 추가적으로 진행하긴 하는데 논리 연산에 있는 부분을 바탕으로 아이들이 P면 Q이다라고 하는 주어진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를 이용해서 주어진 개념을 설명하는 것을 논리 연산과 연계시켜서 이렇게 하는 부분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보여주긴 합니다. 참고적으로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직업계고에서 보통교과의 교육과정 재구성이 조금 더 자유롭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넣어서 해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논리 연산, 저 앞에 보면 논리곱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좀 같이 표현을 해보았고요. 실제 이 내용을까지 했을 때 논리 그 전기에서 사용하는 AND gate, OR gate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연계시켜서 앞서 배웠던 내용의 연장선상으로 주어진 명제와 논리 회로의 구조적 유사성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을 가속 이제 후반부에 접목시켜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수학이라고 하는 개념이 그냥 계산하고 연습하고 문제 푸는 것이 진짜 아니라 이제 직업계고다 보니까 각각의 전공을 배우는 학생들에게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조금 더 보여주려고 노력을 해보았었습니다. OR 게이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하고요. 이때 좀 차이점은 가정이 거짓일 때 주어진 진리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자연스럽게 엮어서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이렇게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NOT gate까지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실제 아까 말씀드린 아두이노를 온라인상으로 해결해 볼 수 있는 틴커캐드에 대해서 내용을 이렇게 실제 하나의 구성하는 방법을 바탕으로 스위치 A와 B가 모두 켜져 있을 때만 LED가 켜진다. 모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하나라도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모든 혹은 어떤이라는 상황에 있어서 명제 진리값을 판정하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실제 요 아두이노를 통해서 보여주고요. 가운데 보시면 미닫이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기반으로 형태가 불이 켜져 있는 모습. 잘 보시면 가운데 부분도 주어진 스위치가 열렸을 때 켜져 있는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요. 이 부분은 AND gate와 연결이 돼 있다. 둘 다 편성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과 연결시켰고요. OR 게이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주어진 내용을 실습할 수 있는 것을 추가적으로 과제나 혹은 심화탐구 형태로 제시하면서 이렇게 제공을 해보았습니다. 이후 이제 아이들에게 논리회로의 실제 활용 조사 및 모둠별 프로젝트 발표라고 해서요. 아이들에게 실제 앞서 배웠던 내용에 있어서 본인만의 하나의 논리회로를 구성, 활용 사례를 바탕으로 구성을 하고 얘를 틴커캐드로 구현해서 실제 아이들이 발표를 하는데, 발표할 때도 조금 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직업계고 있을 때 아이들에게 의사소통 능력을 좀 강조를 합니다. 수학과에서 제공하는 문제 해결력이라든지 그런 부분 당연히 가지고 가되 의사소통을 조금 더 강조해서 그때 사용하는 것이 이제 캔바라든지 뭐 미리캔버스 여러 가지 edtech를 충분히 활용해 보아라 라고 계속 권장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실제 쓰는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방법을 조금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첫 번째 이제 명제, 그다음에 논리 회로라고 하는 구성에 대한 내용을 먼저 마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함수와 제어 시스템, PLC 계열이 저희 학교에서 배우기 때문에 그 계열 바탕으로 어떻게 제어가 가능한지를 실제로 상황을 한번 구성해보고 그 내용을 함수와 연계시켜서 표현하는 방식을 한번 구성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응관계에 대한 함수에 대한 내용을 아까 말씀드린 제어 시스템과의 연관성을 한번 제공을 하고요. 생성형 AY, 그 다음에 도스모스, 제가 앞에서 조금 덜 표현되어 있는데 지오지브라도 사용을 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함수와 제어 시스템의 공업 연결 현장과 연계해서 표현 발표 형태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마찬가지로 아이들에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첫 번째 개념을 영상 등을 통해서 많이 제공을 하고요.
실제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아이들이 함수라는 개념은 중학교에서부터 배웁니다. 근데 이때 고등학교 올라올 때 종속관계가 아닌 대응관계라고 해서요. 매칭이 되는 형태의 함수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개념을 인지시키는 게 수학 과목에서는 중요해서 그 내용에 대한 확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카웃이라든지 멘티미터라고 하는 여러 가지 자료를 바탕으로 개념 자료 조사를 좀 진행을 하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구체적인 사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대응 관계로서의 함수가 사용되는지를 여러 가지를 조사를 통해서 밑에 있는 예시처럼 뭐 산업용 오븐, 뭐 컨베이어 벨트 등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부터 다 대응의 관계가 움직인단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보는 편입니다. 이후 이제 실제 아이들하고 어떤 상황을 함수로 실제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 각 교과, 전 수학 교과라고 하는 수학 교과에서 그 주어진 각각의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한번 이제 구성을 해서 아이들 제공을 합니다. 이때 이렇게 좀 도구를 사용하는 이유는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아이들이 이제 학업에 대한 열정은 있고 오긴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수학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자신감이라든지 성취도가 약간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따라서 앞서 중학교 때 배웠다고 해서 실제 주어진 내용 뭐 그래프를 그려보아라, 함수를 표현해보아라 했을 때 좀 많이 버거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각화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지오지브라랑 데스모스라고 하는 주어진 도구를 많이 사용해서 보여주고요. 지오지브라는 먼저 아이들에게 조금 여러 중학교 때부터 경험한 이제 내용이 많기 때문에 RGOMS와 마찬가지로 주어진 두 가지를 병행을 하는데 학교 상황에 따라서 EBS나 그런 부분을 좀 더 제공할 때는 RGOMS를 제공하나 저한테는 좀 더 지오지브라가 직관적으로 편하게 다가와서 지오지브라로 주어진 함수 개념 모델링한 부분을 제공을 하는 모습도 이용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주어진 처음에는 일정 시간 안에서의 단순한 대응 관계를 보여줬다면 다음에는 확장을 통해서 히터가 뭐 꺼진다는 상황까지 한번 이어서 학생들하고 좀 제공을 해보는 것까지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데스모스라고 하는 부분에선 약간 예전에 EBS 온라인 클래스처럼 어떤 학습 클래스를 좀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요. 데스모스는 대화형 실습 과제라고 제공을 했는데 이때 구글 클래스룸이라든지 EBS 온라인 클래스처럼 수학 교과에 조금 더 사용하기 좋게 그런 클래스를 구성할 수 있는 상태가 있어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앞서 배웠던 내용의 함수 개념 인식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여러 가지 프로젝트 상황을 좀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부분을 바탕으로 대응으로서의 함수 개념을 인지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이런 개념 형태를 제공해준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조건을 제시하면서 어떤 문제의 공학적 도구를 구성해보는 작업을 같이 좀 이어서 진행을 하고요. 이후 실제 공업 분야 제어 시스템 실제 사례 조사 및 공업 현장 연계 프로젝트 발표. 앞서 얘기한 거를 제가 항상 뒷부분에는 프로젝트 형태로 이렇게 아이들에게 제공을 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도 학생들이 각각의 운영하고 있는 그 현장, 자신의 밀접한 삶과 밀접한 관계에서의 현장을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수업 사례 안에 넣어서 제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행렬 부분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행렬 부분이 제가 또 특히 가지고 온 이유는 수학에서 2022 개정교육과정에 고등학교 수학으로 처음 내려왔습니다. 아니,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행렬 부분을 물론 간단한 연산이긴 하지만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좀 고민을 통해서 좀 진행을 했는데, 그러면 올해 1학년이 들어왔는데 이 수업은 어떻게 진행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학교에서 전공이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별도 아이들에게 강의를 좀 진행을 합니다. 그 내용을 했던 내용을 현재 교육과정에 수정, 이제 맞추어서 한번 리폼해봤던 과정이고요. 그 안에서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거는 프로그래밍에 대한 구조 연계, 이 부분을 많이 좀 강조해 제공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실제 행렬에 대해서 왜 배울까? 행렬이 그냥 숫자의 나열인데 애들이 생각하기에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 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면서 텐서라고 하는 개념 등등 실제 공학에서 사용하는 부분을 맛배기로 보여주면서 좀 제공을 합니다. 이때 그러면 현장, 공업 현장, 프로그래밍 현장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실사례를 기반으로 행렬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왜 그렇게 써져 있는지를 제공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주어진 상황과 연계시켜서 제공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생성형 AI한테 아이들이 어떻게 실제로 사용하는지도 같이 알아보면서 교사의 일방적인 전달이 아닌 상호 이제 소통을 통한 수업의 형태를 좀 제공해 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형태로 쭉 나오고 있고요. 일단 제가 엑셀 통해서 처음에 계산을 연습을 좀 시킵니다. 그 이유는 행렬이라고 하는 개념이 덧셈까지는 되게 쉽게 하는데 곱셈이 되게 헷갈려 합니다. 이거는 뭐 직업계고뿐만 아니라 일반고, 특히 특목고인 과학고를 제외하고 일반고 학생들한테도 이 수업을 진행을 하면 조금 많이 처음 헷갈려 합니다. 따라서 실제 곱셈의 결과를 진행할 때 있어서 이 아이들한테 곱셈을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보다는 전체적인 뜻을 알고 결과값을 어떻게 추출할 수 있는 실제 실용적인 부분을 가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판단이 돼서 구글 스프레드시트, 엑셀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내용 기반으로 행렬 연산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매트릭스 크기가 좀 작은 경우에는 실제 계산한 것과 비교하는 작업도 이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대한 내용을 사용하는 것을 좀 보여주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아이들이 시각화된 것을 조금 더 좋아하고 구체적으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내용을 Replit이라고 하는 간단한 웹사이트 제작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무작위 행렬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연산을 계산하게 하는 주어진 홈페이지 제작을 통해서 개념을 좀 구체화하는 모습을 좀 같이 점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생성형 AI를 좀 도와서 가장 어려워할 수 있는 코드 작업 같은 경우는 그쪽이 좀 위탁을 하고요. 실제 이 안에 들어가는 각각의 왜 이런 코드를 썼나를 애들하고 좀 간단하게 짚어보는 이런 과정만 좀 살펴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작업을 들어가면 간단한 웹사이트는 금방 나옵니다. 실제 뭐 요쪽 전공이 있는 아이들이라면 직업계고에서 요 작업을 만드는 거는 실제 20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생성형 AI에 어떤 프롬프트를 치고 왜 그렇게 치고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는지만 본다면 충분히 아이들이 직업계고 있는 아이들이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제공을 하고요. 아이들에게 이런 무작위의 행렬을 조금 끄집어냈을 때 연산을 또 직접 해보게 하고 그 후에 정답을 비교하면서 자기주도적인 학습도 조금 향상시킬 수 있는 gamification 형태로 향상시킬 수 있는 모습을 좀 제공을 하는 사례를 좀 보여주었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응용 프로젝트를 하고 좀 얘기를 했는데요. 실제 이 응용 프로젝트는 뭐였냐면 여러 가지 사물에 있어서 그 사물을 표현하는 방법이 컴퓨터는 RGB 값을 바탕으로 인식을 한다는 것은 특히 이제 이쪽 전공을 한 친구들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RGB 값을 뽑아보자 라고 하는 걸 바탕으로 실제 프로젝트 형태의 수업을 좀 진행했고요. 요 주어진 요곳을 만드는 사이트는 마찬가지로 Replit이라고 하는 주어진 에듀테크를 사용했고 코드도 마찬가지로 생성형 AI를 조금 도움을 받아서 진행을 하면 각각의 주어진 이미지만 업데이트했을 때 각 이미지에 대해서 RGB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실제 아, 그럼 컴퓨터가 이렇게 읽는구나를 설명이 아닌 아이들이 실제로 눈으로 보고 아, 그래서 행렬이 쓰는구나를 알고 주어진 실생활과 그다음 자기 삶과 밀접하게 과목을 전달할 수 있는 준 사례를 이렇게 제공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세 가지 사례는 되게 한쪽에 치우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수업한 거기 때문에 제 수업에 제가 한 의도 그런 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각 학교마다 조금 어색하다, 이게 무엇은 수업이냐라고 의문은 가질 수 있는데요. 이런 형태에 있어서 이런 수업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같이 제공하면서 각 실제 나가시는 주강 선생님들께서 약간의 선생님들만의 어떤 꿀팁을 접목시켜서 준다면 어떨까 싶고요. 다음으로 디지털 도구 활용 방안이라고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수업 사례를 위주로 조금 더 넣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사업단 입장에서도 아무리 1년차, 2년차 좀 인공지능이 많이 조금 활성화되었어도 아직까지 도구 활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조금 사례는 줄이고 앞서 나온 여러 가지 실제 도구들을 어떤 도구고 수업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고 그 내용에 있어서 이렇게 저는 수업이 좋았어요 라고 하는 형태를 제공을 하고 간단하게 맛을 좀 보여주는 형태를 좀 제공해보고자 구성을 하였습니다. 개수는 좀 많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내용이 모두 가다 보니 총 8가지 정도, 8가지 내외에 주어진 도구들이 나오는데, 요 도구를 무조건 다 보여주기보단 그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취사 선택을 하면 좀 어떨까 싶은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GPT라는 경우 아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 GPT가 무엇인지, 그 다음엔 수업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면 좋아요, 적용 포인트라고 해서 쓰고요. 그 다음에 수업에서 이 디지털 도구를 쓸 때 특징 및 장점, 마찬가지로 무작정 신뢰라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럴 땐 유의하면 좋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큰 포인트를 잡아서 각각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좀 시키고자 합니다. 그다음에 틴커캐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 포인트, 특징 및 장점, 유의점 및 보완사항, 이렇게 지오지브라도 마찬가지. 그다음에 멘티미터, 그다음에 카웃, 구글 스프레드시트, 리플릿, 캔바 이렇게 좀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사실은 요 내용이 없는 형태의 에듀테크를 원하실 때도 있을 거예요, 학교에서. 그러면 제 생각에는 제가 이렇게 큰 틀을 제공했으면 이 안에 포인트를 유지를 하면서 제공을 하고, 지금 제가 8가지 정도를 보여드렸는데 이 8가지를 제가 포인트만 잡아서 요 내용은 실제 다들 제공이 되는 거니 이거를 하나하나 읽는 거는 시간 낭비라 생각해서 일단 좀 스킵은 했는데, 이것을 실제 연수 현장에서는 요거만 읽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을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실제 실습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가 들어가야 될 텐데, 각 차시에 따라서 취사 선택이 들어간 후에 그 학교에 필요한 내용에 있어서 앞에 있는 앞서 드린 수업 내용을 한 번 더 repeat 해본다든지 새로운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서 연수를 구성하시면 조금 더 그 각 학교에 희망하는 연수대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처음에 사례, 그다음 실제 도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바탕으로 하고요. 제가 7차시라고 했지만 보통 이제 학교에서 3에서 5차시 형태를 구성할 때 마지막 1시간 정도는 조금 선생님들이 싫어할 수는 있겠지만 앞서 나온 수업을 바탕으로 내가 한번 짜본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는 좀 끼긴 합니다. 그래서 듣고 어떤, 아, 이렇게 썼구나, 이런 도구가 있구나 내용보다는 이런 도구를 그래서 어떻게 써볼까라고 하는 시간을 10분이든 30분이든 잠시 해보면 뭐 저도 그렇겠습니다만은 실제 활용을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면이 확실히 없진 않기 때문에 실제 연수 설계를 간단하게 할 때 이 부분을 대신 전 최소화하긴 합니다. 그래서 감만 잡아보세요. 한번 생각만 해봅시다라는 바탕으로 처음에 요 프로젝트 융합 수업을 할 때 어떤 개념을 사용할 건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제다, 함수다, 행렬이다 라고 하는 큰 틀을 바탕으로 쓰고요. 어떻게 융합 사례를 쓸 건지. 근데 여기서 저희는 직업계고를 좀 포인트로 한 특화 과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직업계고의 형태에서 들어간다면 그 각 전공과 어떻게 접목을 시킬 건지를 포인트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공유 및 피드백을 이렇게 좀 진행하면 어떨까 싶고요. 자연스럽게 간단하게라도 이제 실제 나눔을 좀 진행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때 그냥 일어나서 읽으면 아무래도 의미가 없다 보니 간단한 템플릿은 각 강의하시는 주강 선생님의 취향을 너무 타기 때문에 그 강의 템플릿을 간단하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구글 독스 기준으로 한 장을 절대 넘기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만 요약해서 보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40분에서 1시간이 가기 때문에 그 내용에 있어서 간략하게 주어진 공유할 수 있는 부분, 공유 사이트 주소는 각 주강 선생님이 잘 사용하시는 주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은 어떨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융합교육이라고 하는 부분, 어쨌든 마지막에는 어쨌든 요 융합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전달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제 저 연수를 마무리할 차원에서 독려의 입장으로, 독려해드리는 입장으로 수업의 연결이고 연결은 가능성입니다.
지나집니다.
뭐 완벽보다 도전이 값집니다. 혼자보다 같이 나아가려면, 아니, 혼자보다 함께 나아가려면 같이 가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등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좀 연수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죠. 저도 방금까지 방과후를 하다가 와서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 제가 뭐라고 막 선생님들께 소개를 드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잘 이해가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일단 오늘 저 연수는 이렇게 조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채팅으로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없으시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현장의 경험을 차분히 상세하게 풀어주신 김진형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벌써 마지막 교시입니다.